만나면 좋은 친구. MBC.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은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참관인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은 복권기금의 주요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월간 로터비 데스크로 시작합니다. 함께하시죠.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이번 달 월간 로터비 데스크에는 어떤 소식이 있을지 함께 보실까요? 복권기금을 통해 운영 중인 국가유산 채널이 경복궁 생각 전시를 무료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조형물과 더불어 오디오 가이드를 통해 경복궁을 즐기도록 기획이 됐는데요. 경복궁 전체가 하나의 전시장이 되어 국가유산의 아름다움을 전하고 관람객들에게 쉼과 사색을 선물했습니다. 아동 청소년 돌봄 강화를 위해 인천시 지역돌봄기관 89곳에 복권기금 6억 7,300만 원이 전달됐습니다. 지원금은 지역아동센터 74곳, 다함께 돌봄센터 4곳, 장애인 종합복지관 11곳에 모두 전달됐는데요. 돌봄 공백 해소를 위한 프로그램과 맞춤형 지원에 복권기금이 유용하게 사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의 로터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재난안전시설을 설치한 전통마을은 어딜까요? 샵 0500번으로 정답 보내주시면 추첨이 끝난 직후 5분을 추첨해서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립니다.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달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이어서 지난주 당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제1181회 로또 총 판매액 1,138억 원, 1등 총 당첨금 271억 원으로 17분이 당첨돼 1인당 15억 9천만 원씩 받으셨습니다. 2025년 로또 판매로 누적된 복권기금은 1조 5,246억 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복권기금 지원 현장을 생생히 전달해드리는 로터비고, 오늘은 안전보건의 달을 맞아 특별한 국가유산관리 현장 찾아갑니다.
경상북도 영덕군. 조선시대 영양남씨 집성촌으로 작은 안동이라 불리는 영덕 괴시마을. 고려 말의 대학자 목운 이색의 탄생지이기도 한 곳입니다.
영덕 괴시마을은 약 200 내지 300년 전에 지어진 30여 채의 전통 가옥이 모여 있고 마을 전체가 국가민속문화유산으로서 지정된 마을입니다.
대부분이 오래된 목조 건물로 화재에 취약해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곳인데요.
영덕 괴시마을은 약 8억 9천만 원의 복권 기금을 지원받아 국가유산 재난관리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소화전, 불꽃 감지기 등의 소방시설을 설치하고 CCTV, 안전경비원 등의 방범 시스템으로 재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전기로 인한 화재를 예방하는 ICT 분전반을 설치하고 CCTV를 통해 상시 모니터링을 하는 등 국가유산 보호에 힘쓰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영덕에 큰 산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이곳까지는 피해를 면했습니다만은 복권기금으로 안전시설, 방화시설, 탐지시설 여러 가지를 해주셔서 저희들은 많은 혜택을 입고 안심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오늘 황금손은 꾸준한 선행으로 두 번이나 대통령 표창을 받은 배우입니다.
네, 최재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2012년에 이어서 올해 노인 인권보호 활동으로 대통령 표창을 또 받으셨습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먼저 그 어머니 아버지께서 너무나도 기뻐하셨고요. 그 막내딸 유진이가 함께 시상식장에 갔는데 평상시에 입지 않은 옷을 보고 아빠 이렇게 멋있는 옷을 좀 <laughs> 많이 좀 입지 왜 이렇게 안 입었었어 하는 얘기 듣고 너무 행복했었던 그런 순간을 가졌었습니다.
네, 또 20곳이 넘는 단체에 기부를 하셨고 봉사도 꾸준히 하신다고요.
네. 네. 처음에 개인적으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낭독 봉사를 시작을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뭐 겨울에 연탄 나눔 봉사라든지 목욕 봉사를 실천하고 있는 동료 배우들과 함께 정기적으로 지금 녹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나눔을 실천하세요?
결국 나눔이라는 게 돌고 돌아서 저한테 또 나눔이 돌아오는 걸 느꼈었고, 이 나눔의 손길이 사회 곳곳에 차곡차곡 쌓이면서 더 나은 미래를, 또 든든한 미래를 함께할 수 있게끔 어떤 노후의 연금 같은 그런 기능을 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자, 현재 시각 8시 39분 10초 지나고 있습니다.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희망을 놓지 않으면 반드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자, 제 1182회 로또 추첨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번호 31번.
다음 두 번째 번호 나오겠습니다. 21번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볼 뽑겠습니다. 13번.
네 번째 번호는 무엇이 나올까요? 25번이네요.
자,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는 무엇이 될까요? 28번.
여섯 번째 숫자는요?
1번입니다.
이어서 2등 보너스볼 추첨합니다. 22번.
네, 제1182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31번, 21번, 13번, 25번, 28번, 1번, 2등 보너스 볼은 22번입니다.
로토비 퀴즈 정답과 선물 받으실 5분 공개합니다. 정답 4번이었고요. 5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최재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